안녕하세요. 7급 군무원 현직자 전역코치 예전군입니다. 전역을 앞둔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는데 이제 내 인생 2막이구나 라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동안은 임무가 삶이었습니다. 보고서, 상황판, 지휘관, 야전, 행정, 평간을 뭔가에 쫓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나라는 사람의 삶을 스스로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 막막하고 그래서 더 두렵습니다. 예비군 지휘관, 비계관, 경채, 임기제 그 중에 어떤 게 나한테 맞을까? 어떤 길이 우리 가족을 가장 평안하게 해줄까? 사실은 정답이 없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진급보다 더 중요한 건 삶의 방향이라는 것. 누구보다 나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것. 주변에서 뭐라 해도 나는 지금 이 길이 좋다고 느낀다면 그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원하는 방향을 향해 지금부터라도 준비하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전투복을 벗고 난 후에 첫날의 당신이 조금 덜 외롭기를, 그리고 스스로를 믿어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인생 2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은 군 전역 간부분들이 인생 2막을 앞두고 느끼는 고민 그리고 그 현실적인 선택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진급이냐, 전역이냐, 공무원이냐, 민간기업이냐, 가족과의 삶이냐, 개인의 커리어냐. 이 질문은 단순히 직업을 바꾸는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립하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이 그 방향을 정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1. 전역 후 선택지는 다양하지만 현실은 냉정하다. 전역 이후 진로는 정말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6가지가 있습니다. 1. 예비군 지휘관. 2. 비상계획 관비계관. 3. 국방부 육군 경채 군무원. 4. 일반 임기제 군무원 전문평가관. 5. 본인 전공 관련 민간 분야. 6. 일반 민간 기업 취업. 이 중 어떤 선택을 할지는 전적으로 개인의 상황과 가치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실제 현장 경험자들의 이야기를 종합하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방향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2. 예비군 지휘관 현실적 대안이자 이상적인 삶의 시작점. 예비군 지휘관은 다음과 같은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워라밸이 확실히 보장됩니다. 5급 상당 대우와 연금 유지, 그리고 직업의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공석이 꾸준히 발생하고 정년까지 근무가 가능합니다. 지휘 스트레스, 진급 경쟁, 빈번한 이사에서 자유롭습니다. 이미 중령까지 진급 후 전역한 분들 대부분이 진작에 동대장했으면 더 좋았을 거리라고 말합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정년 보장과 가족과의 시간, 군 경력 인정이라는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현실적이고 이상적인 선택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3. 비계관, 경채 군무원은 왜 신중해야 하는가? 비상계획관은 경력직 공무원으로 매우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하지만 뽑는 인원이 극히 제한적이며 채용 자체가 매년 있는 것도 아닙니다. 면접 비중도 커서 깜깜이 점수에 좌우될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준비를 마쳤는데 그 해에 공석이 없다면 그 시간과 노력이 그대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국방부 경채 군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합격 시 바로 전역하고 임용될 수 있어 깔끔한 구조지만 지역과 보직에 대한 선택권이 거의 없고 군무원 조직 특유의 실적 압박과 평가 스트레스가 동반됩니다.
4. 민간 취업의 현실적 어려움. 전투병과 출신의 경우 민간에서 군 경력을 연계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자신의 전공을 살린 진로도 있으나 실질적인 수요가 많지 않으며 연봉이나 복지 측면에서 군 경력자들이 기대하는 수준에 미치기 어렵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민간 진출을 시도하다 다시 공무원 시험이나 군 관련 직업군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5. 임기제 군무원은 과도기적 선택일 수 있다. 일반 임기제 군무원은 업무 강도는 낮고 비교적 여유가 있지만 연금이 정지되고 급여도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반직 공무원으로서의 커리어 상한선도 분명하며 군 경력 인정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 커리어보다는 짧은 과도기용 선택으로는 의미가 있을 수 있으나 주 진로로 삼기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6. 결론. 지금 가장 가능성 있는 길부터 시작하자. 좋은 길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가능성 있는 길입니다. 현실은 냉정하고 지나친 이상주의는 오히려 시간만 소모하게 됩니다. 예비군 지휘관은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공석 연금 유지와 생활 안정, 그리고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삶을 고려했을 때 가장 이상적이고도 현실적인 길입니다. 12년 안에 3차 시도 내 합격이 가능하다는 점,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이미 절반은 이룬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는 군 경력의 마지막을 명예롭게 마무리하는 동시에 새로운 삶의 시작을 준비할 때입니다. 진급도 중요하고 임무 수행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걸 지나고 난 지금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당신과 가족 모두에게 편안한 내일을 안겨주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생 2막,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질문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